폴짝폴짝 개골이. 햇볕이 따사롭게 내리쬐는 어느 날이에요. 개골이는 연꽃 위를 폴짝폴짝 뛰어다니며 룰루랄라 노래 불렀어요. 그러다 문득 개골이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나와 같이 폴짝폴짝 뛰어오르고 함께 노래 부를 친구는 없을까? 그래, 내가 사는 이곳은 너무 좁아. 더 크고 넓은 세상으로 나가면 분명히 친구를 만날 수 있을 거야. 마침내 개골이는 연못을 떠나기로 마음먹었어요. 연못을 떠난 개골이가 제일 먼저 도착한 곳은 새들이 노래하는 나무였어요. 짹짹짹, 짹짹, 짹짹. 새들의 노랫소리를 듣고 신이 난 개골이도 개골개골 노래를 불렀지요. 폴짝폴짝 뛰면서 말이에요. 그때였어요. 나뭇가지에 앉아 노래하던 작은 새가 개골이를 노려보며 이렇게 소리쳤어요. 내가 지금 우리 노래를 망치고 있잖아. 어서 빨리 이곳에서 사라져. 미안해. 개골이는 힘없이 고개를 떨구고 그곳을 떠났어요. 어? 꿀벌들이 춤을 추고 있네. 개골이는 꿀벌들이 춤을 추는 꽃밭으로 폴짝폴짝 뛰어갔어요. 꿀벌하고 놀고 싶었던 개골이는 손가락으로 꽃을 콕 찔렀지요. 이렇게 하면 꿀벌들이 나를 친구로 받아줄 거야. 그러나 개골이의 바람과는 달리 꿀벌들이 붕붕대며 화를 내는 거예요. 꽃들을 괴롭히지 말고 어서 이곳에서 사라져. 미안해. 개골이가 풀이 죽은 목소리로 대답하고는 그곳을 떠났어요. 와, 깡충깡충 토끼들이다. 토끼들은 나를 친구로 받아줄 거야. 개골이가 폴짝폴짝 뛰어 언덕 꼭대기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토끼들이 눈 깜짝할 사이에 어디론가 사라져버린 거예요. 개골이가 한숨을 내쉬며 혼자 말을 했어요. 아무도 나랑 친구가 되고 싶어 하지 않아. 그때였어요. 누군가가 뒤에서 개골이를 불렀어요.
개구리가 뒤를 돌아보니 화가 난 여우가 서 있는 거예요. 내 녀석 때문에 먹잇감이 사라져버렸잖아. 미, 미, 미안해. 개구리가 부들부들 몸을 떨며 뒷걸음질 쳤어요. 아무래도 토끼 대신 내 녀석이라도 잡아먹어야겠다. 여우가 개구리를 향해 벌쩍 뛰어올랐어요. 살려줘. 개구리도 비명을 지르며 폴짝 뛰어올랐지요. 위로 위로 더 위로. 개구리는 토끼와 꿀벌, 새들보다도 더 높이 높이 올라갔어요. 그러다가 솜털 같은 구름에 도착했지요. 개구리는 구름 위에 앉아 아래쪽을 내려다보고는 입이 쩍 벌어졌어요. 세상이 아주 아주 크고 넓었거든요. 까만 밤이 찾아왔어요. 또 밤하늘을 반짝반짝 수놓은 별님도 찾아왔고요. 반짝반짝 빛을 내는 별님들을 바라보던 개구리가 이렇게 혼잣말을 했어요. 아, 나도 별처럼 빛나고 싶다. 하지만 개구리는 빛날 수 없었어요. 난 별이 아니고 개구리일 뿐이야. 개구리의 커다란 눈에서 눈물이 뚝뚝 떨어졌지요. 그때 갑자기 천둥이 우르르 쾅쾅, 번개가 번쩍번쩍. 개구리가 앉아있던 구름이 새까맣게 변하더니 빗방울이 되어 떨어졌어요. 그리고 개구리도 떨어지기 시작했지요. 아래로 아래로 더 아래로. 첨벙! 개구리가 원래 살던 연못으로 돌아왔어요. 휴, 살았다. 어? 그런데 그곳에 예쁜 개구리가 있었어요. 와, 정말 신기해. 너무 심심해서 친구가 생기길 기도했는데 내가 별똥별처럼 이곳에 떨어졌어. 아마도 내 기도가 하늘에 전해진 것 같아. 예쁜 개구리가 기쁜 표정을 지으며 말했어요. 안녕, 난 개구리라고 해. 난 초록이야.
개골이는 초록이와 폴짝폴짝 뛰어오르고 싶었어요. 이제 개골이와 초록이는 더 이상 외롭지 않아요. 친구가 생겼거든요. 앞으로 개골이와 초록이는 영원히 함께 할 거예요.